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굿즈입니다. 네, 오늘은 3월 공모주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2월은 LG CNS 때문에 타격이 컸는데 후반에 들어가면서 다시 분위기가 살아났었죠. 그만큼 3월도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3월 일정 간략하게 정리해보고 미리 개설해야 되는 증권사 그리고 기대 공모주 5곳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일정 전체인데요. 주차별로 보면 2주차가 청약 5개가 몰리면서 가장 빡빡하게 진행이 되고요. 1주차가 3곳, 3주차, 4주차 각각 2곳씩 있습니다. 오랜만에 스펙 하나가 보이고요. 일정이 연기됐던 곳들이 3월에 대거 청약이 진행됩니다. 그 외 2차전지, 로봇, 핀테크와 바이오 업체 등 다양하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주차별로 간단하게 볼게요. 먼저 다음 주 바로 1주차인데요. 세 곳이고요. 씨케이솔루션, 서울보증보험, 한텍입니다. 하루 걸러 청약이 진행이 되는데 어떤 곳이 유리할지 잘 비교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네, 그럼 상세 내용 보겠습니다. 씨케이솔루션은 2차전지 필수 장비인 드라이룸, 클린룸을 만드는 업체고요. LG엔솔, 삼성, SDI, SK온 등 배터리 3사에 주로 납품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서울보증보험은 잘 아시겠지만 이행보증과 신원보증, 할부보증 등 이런 보증보험 전문 기업이죠. 그리고 돈을 잘 버는 업체다 보니까 배당 수익률까지 굉장히 높습니다. 약 10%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번에 청약에 참여한다면 배당금을 또 받을 수 있는 권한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모 금액은 무려 2천억이 넘고요. 시총은 2.22조, 공모가 상단 기준이에요. 그래서 유통금액도 3천억이 넘어가는데 LG CNS에서 봤듯이 규모가 큰 곳은 여전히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구주 매출도 100% 최대 주주 물량이라 역시 좋지 않죠. 그리고 기사를 보니까 수요 예측이 종료된 것 같은데 공모가 하단이 유력하다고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럼 규모는 여기서 더 줄어들게 되긴 하겠지만 청약 인기는 매우 낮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한텍은 건설 화공기기와 산업용 초저온가스 저장 탱크를 만드는 곳입니다. 재건주 테마에 들어가는 기업이고요. LNG 플랜트 투자 확대 전망에 따라서 향후 수요가 더 늘어날 수 있겠죠. 여긴 유통금액이 또 작은데 기존 주주까지 없어서 수급이 쏠릴 수 있습니다. 그 외 구주 매출이 약간 있긴 하지만 큰 변수는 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먼저 씨케이솔루션을 청약한 다음에 해당 자금은 한텍 때 다시 환불받아서 청약하는 형태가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 2주차로 넘어가면 가장 공모주가 집중된 주간이에요. 하루 걸러 하나씩 매일 겹쳐 있고 월, 화, 수화, 화수목 이렇게 세 곳씩 각각 청약이 진행됩니다. 특히 이 네 곳을 잘 비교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앞에 세 곳만 환불이 이틀로 짧고 나머진 4일이 소요됩니다. 역시 상세 내용 보면 티엑스알 로보틱스는 물류 자동화 및 로봇 자동화 기업입니다. 최근에 로봇 쪽 주가가 좀 올라가는 추세라서 관심 갖고 볼 필요가 있고요. 심플랫폼은 AI 데이터 솔루션 업체인데요. 기업 대상 품질 검사, 생산 최적화 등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성장 기대감이 높아 보이고요. 그래서 사업성으로 보면 두 곳이 더 좋아 보입니다. 둘 다 유통금액까지 가벼운데 특히 티엑스알 로보틱스는 기존 주주가 없어서 더 눈에 띄죠. 그 외 더즌은 기업 간 거래 핀테크 사업을 하고 있는데 펌뱅킹, 외화 정산 대행 등의 사업이고요. 또 2대 주주 카카오페이가 약 8% 지분을 갖고 있고 보호예수 1년을 걸은 만큼 향후 성장성 눈여겨보는 듯 하죠. 마지막 로킷헬스케어는 재생치료 전문 바이오 업체인데요. 여기는 유통금액이 700억대로 많고 그중 기존 주주도 70%가 넘어갑니다. 그리고 사업적으로도 부정적인 기사가 많아서 이 중 가장 유의할 필요가 있는 공모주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3주차로 넘어가면 단 두 곳만 있고요. 아쉽게도 청약이 또 겹쳐요. 환불은 둘 다 4일이 소요됩니다. 먼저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 인체 장기 기반 재생치료제 플랫폼을 만드는 바이오업체고요. 신약 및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등에 활용이 됩니다. 여긴 유통금액이 작은 편이고 환매 청구권 3개월이 부여돼서 관심 갖고 보실 필요가 있고요. 쎄크 공모주는 검사 분석용 장비 업체, 주로 반도체와 배터리용 엑스레이 검사 장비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주관사 기분 좋은 증권사죠. 신영증권. 유통금액은 크지 않은데 기존 주주가 약간 많아 보입니다. 마지막 4주차 역시 두 곳이고 청약이 겹치긴 했지만 환불은 이틀로 짧습니다. 역시 세부 내용 보면 에이유브랜즈는 영국 브랜드 락피쉬 웨더웨어 운영사이고요. 레인부츠 브랜드인 락피쉬가 대표적입니다. 기존 주주 없이 유통금액이 작은 게 장점이고요. 구주 매출이 20% 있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한국 PIM은 자체 금속 분말 사출성형 기술을 보유한 업체인데요. 현재 자동차 부품 위주로 생산을 하는데 향후 휴머노이드 로봇 소재 공급까지 논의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사업적으로는 한국 PIM이 더 낫다고 볼 수 있고요. 여긴 유통금액이 300억 더 작아요. 또한 코넥스 이전 상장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공모가보다 한참 높기 때문에 수익 가능성 역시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3월 일정 확인했고요. 12곳 중 어디가 좀 더 괜찮아 보이는지 몇 곳 추려봤습니다. 제가 투자 포인트로 보는 건 우선 규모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특히 2월에 규모가 작은 곳들 엄청난 수익을 줬었고요. 그 외 테마주인지 가격적으로 또 메리트가 있을지 확인해 봤습니다. 먼저 1주차에 청약하는 한텍, 여긴 최근에 많이 오른 건설 관련 테마로 묶일 수 있고요. 기존 주주 없이 유통금액 300억대입니다. 티엑스알로보틱스는 로봇 업종이고 주가가 반등하고 있어서 좋고요. 역시 기존 주주 없이 유통금액 400억대입니다. 그 다음 오랜만에 나오는 스팩인데 100억이 안 되고요. 한화투자증권 계좌가 적어 배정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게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오가노이드사이언스는 FI 투자 때보다 기업 가치가 더 낮게 잡힌 상황이라서 가격이 싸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유통금액 300억대의 환매 청구권까지 있습니다. 마지막 한국피아이엠은 코넥스 주가가 공모가보다 한참 높고 유통금액 300억, 최근 로봇 소재 공급에 대한 기사가 많아져서 기대가 됩니다. 이 다섯 곳은 관심을 갖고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네요. 또 3월에 개설해야 할 증권 계좌까지 살펴보면요. 개설 우선순위는 위에서 아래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중 한투와 NHKB증권은 최소 2개 이상 청약이라서 꼭 필요해 보이죠. 뭐 대신까지야 많이들 계좌를 갖고 계실 것 같지만 신영도 최근에 청약이 많이 늘면서 역시 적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그렇다면 20일 제한이 있는 IBK 먼저 개설을 하신 다음에 하나투자증권을 마지막에 만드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신영증권도 없다면 둘 중 하나를 선택하셔서 만드셔야 되는데요. 3월 14일 이전까지는 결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외 SK증권부터는 사실 기대감이 낮고 대체증권사가 있어서 선택적으로 개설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3월도 부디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주부터 청약인 씨케이솔루션 내일 또 수요예측이 나오네요. 관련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